네, 안녕하십니까. 시사열전 최용수입니다. 경기도 오산시 지곶초는 전체 이십사 학급 학생 수 칠백십 명으로 개교 예정입니다. 따라서 도교육청 입장대로라면 이천이십 년 본교 승격이 사실상 확정될 전망입니다. 경기도 교육청과 경기도의회, 자유한국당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기존 초등학교의 분교 형태로 개교 예정인 지곶초는 개교 일 년 후 이천이십 년 신학기에 본교로 전환 추진될 계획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자유한국당 이권재 위원장님을 모시고 지곶초 분교 사태, 무엇이 문제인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위원장님, 오늘 아침에 제가 출근하면서 뵀습니다. 원동초등학교 앞에서 어, 어린이들을 위한 등교죠. 등교 때 어, 교통 캠페인을 하고 계시는데 어, 매일같이 그렇게 나오시는 건가요?
근데 매일은 아니고요.
네.
어, 어쨌든 우리 자녀들의 안전을 위해서 어, 등교 캠페인을 우리 시의원님들과 또 당직자들이 함께 일주일에 한두 번씩 하고 있습니다.
네. 예, 훌륭한 취지에서 많은 봉사활동을 하시는 거네요. 네, 그렇다면 그 지곶초 분교 설립과 관련해 가지고요, 어, 반대 입장을 강력하게 어, 해오셨다고 들었어요. 어, 분교 설립이 어, 무엇이 문제인가요, 그럼요?
정상적인 학교를 반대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 칠백 명이 넘는 학교를 정상적인 학교가 아닌 분교로 설립 운영하는 곳은 없습니다. 아, 심지어 본교인 대호초등학교보다 반쪽짜리로 지어진 분교의 학생 수가 더 많이 있을 수도 있다는 그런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럼 분교와 그 본교의 차이점이 무엇입니까?
네, 분교에는 학교의 행정을 담당하는 행정실장과 대소학교 행사 및 예산 운영 그리고 학교 내 전반적인 운영에 책임을 질 수 있는 교장이 없습니다. 음. 모든 결재는 본교에서 받아야 하므로 교육의 우선순위가 본교에 귀속되게 되는 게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다면 아이들에게는 어떤 뭐 피해가 예상되고 있어요?
네. 학교 내에서 가정의 아버지, 이 어머니의 역할을 어, 담당하는 행정실장과 아, 교장의 부재는 적절한 학교의 운영과 아, 교사 관리 그리고 각종 교육 프로그램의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어 아이들의 학습권에 심각한 피해가 예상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또한 아이들에게도 심리적으로 분교 출신이라는 위화감과 함께 졸업 이후 분교 졸업, 졸업생이라는 꼬리표를 평생 달고 다녀야 합니다.
네, 위원장님, 그렇다면 이제 분교로 설립된 배경과 또한 절차상의 문제점과 설립 예산은요?
네, 이 부분이 참 심각하게 거론돼야 할 부분입니다. 아, 당초 초등학교의 설립 및 운영의 책임은 전적으로 어, 교육부 소관입니다. 어, 따라서 어, 설립 예산이나 운영 예산도 모두 교육부에서 책임져야 합니다. 아, 그런데 에, 이번에 지곶초 설, 분교 설립은 애초에 설립인가가 두 번이나 반려됐는데 에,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세 번째 인가 신청에서 어, 조건부 설립이 승인됐습니다. 어, 시중에는 이 와중에 정치적인 입김이 작용했을 것이라는 추측이 있지만 어, 교육부와 교육청 담당자들은 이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교육부는 초등학교 설립 예산의 거의 삼분의 일이나 되는 칠십여억 원을 오산 시민의 혈세로 부담하는 조건부 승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설립된 학교의 소유권은 교육부에, 교육부에 있습니다. 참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할 수 없는 행정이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자체 예산으로 어, 설립되어 이젠 교육부의 자산이 되는 방식으로 그 설립했던 또 다른 다른 지자체의 그런 선례가 혹시 있었나요?
네, 우리나라에서 거의 첫 번째이고 어, 이후에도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네, 그렇게 생각하는 근거가 있는 것인가요? 그 앞서 제가 질문드렸던.
네, 어, 교육부의 초등학교 설립 인가에 관한 사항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아, 두 번이나 설립 승인이 반려된 점과 담당 공무원에게 자문한 결과 추후에는 이런 사례가 발생할 시 설립 승인을 해주지 않을 것이라는 답변을 직접 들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 반려됐다고 했습니다. 지곶초 분교가 두 번씩이나 아, 승인 반려된 그 이유에 대해서는 뭐죠?
네, 관계법령상 이천오십 세대에는 초등학교 설립을 승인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지곶초가 들어설 아파트 단지가 아, 국토교통부의 도시계획시설 결정구조 및 설치 기준에 관한 그 규칙에 따라 학교를 신설할 수 있는 기준인 사천 세대에서 육천 세대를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신설학교로 지을 수 없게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뭐 어찌됐든 입주가 임박한 상황에서 아이들의 학습권을 위해서라도 어쩔 수 없이 어, 분교라고 수용할 수밖에 없었던 음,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다행히 이번에 우리 자유한국당 그 이권재 위원장님께서 어, 분교로 승격을 할 수 있도록 어, 돌파구를 찾았다고 하던데 어떤 내용이죠?
네, 앞에서도 지적했듯이 아이들이 정상적인 교육 환경이 아닌 분교 생활을 해야 하며 또 졸업 이후에는 분교 출신이라는 평생의 꼬리표를 달고 다녀야만 했을 텐데 이것은 아이들의 책임져야 될 사항이 아니고 어른들의 책임이 아닌가 싶고요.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오산 시민의 혈세를 투입하는 것은 어, 우리가 이해할 수 있지만 반쪽짜리 학교를 나왔다는 평생의 짐을 지운다는 것은 어, 책임 있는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어, 허락되지가 않는다, 허락할 수가 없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심지어는 뭐 대학교, 어, 대학교죠. 대학교에서도 본교 나왔느니 본교 나왔느니 그걸 또 많이 따, 그 따지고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네, 지구초 설립과 관련 각종 의혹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지구초가 설립되는 아파트 단지 설립 인가에 대해서도 말들이 많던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이 시간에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칠백여 명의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 백방으로 노력하신 결과 이천이십 년 지구초 본교 전환 추진 소식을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